차예련님, 박효주님 모두 무대 위로 올라와 보실까요? 자, 이렇게 되면 해리니티 유치원의 핵심 주요 인물들인 엄마들이 모두 한자리에 모였습니다. 이 팽팽한 긴장감을 느낄 수 있는 단체컷, 네, 벌써부터 기대가 되는데요. 자, 서로가 서로를 견제하는 듯한 미스터리어스한 표정부터 가보겠습니다. 다 같이 오른쪽부터 부탁드릴게요. 네, 가운데 한번 봐주실까요? 네. 서로가 서로에게 어떤 비밀을 숨기고 있을지 정말 기대가 되는 드라마 행복 배틀입니다. 자, 왼쪽 한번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네, 이런 엄마들과 유치원을 함께 다닌다면 정말 무서울 것 같다라는 생각도 드는데요. 아, 이제 또 화면 밖에서는 워낙 또 친한 배우분들이실 테니까 이젠 친근감 넘치는 자연스러운 포즈로 오른쪽부터 환한 미소와 함께, 네, 장산스러운 자연스러운 포즈 다 괜찮습니다. 네, 왼손으로 다 함께 하트 한 번씩 보여주실까요? 네. 네, 가운데 봐주시고요. 네. 이쯤 되면 환하게 웃고 계셔도 왠지 의심이 되는 듯한 그런 분위기. 네, 왼쪽 부탁드릴게요. 네, 이번에는 함께 팔짱 한 번씩 끼시고, 네, 한번, 네, 팔짱을 또 예쁘게 한번 끼고, 네, 환하게 웃네, 파한 데서. 네, 네, 환한 미소 부탁드립니다. 파한 데서 하하하하하하하. 좀 최대한, 네, 목젖이 보이게 환한 미소. 네. 또 이런 사진들이 가장 또 예쁘게 보도가 되더라고요. 네, 감사합니다. 네. 자, 그러면 감독님까지 올라오셔서 또 한번, 네, 단체 컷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네, 화려한 연출미로 워낙 유명하신 김윤철 감독님 박수로 환영해 주세요. 네. 감독님 가운데 한번 오실까요? 네. 자, 이번 드라마 정말 잘 됐으면 좋겠습니다. 한번 오른손으로 화이팅 한번 외쳐볼까요? 화이팅! 자, 오른쪽으로 시선 먼저 부탁드리겠습니다. 화이팅! 네, 다 함께 가운데 봐주시고요. 화이팅! 네, 왼쪽으로도 시선 한번 부탁드립니다. 화이팅! 네, 배우분들 감독님 고맙습니다. 잠시 아래 대기해 주시면 공동 인터뷰를 위한.